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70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 제네시스 G70입니다. 일단 여기가 여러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네시스 G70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여론을 보면 사실 호불호가 좀 갈리기는 합니다. 비교되는 차량으로 스팅어로 많이 비교를 하는데 판매량을 보면 스팅어보다 제네시스 G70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쨌든 그 제네시스 G70이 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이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디자인 위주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70의 전면부 모습을 볼 텐데 모델은 한 가지인데 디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옵션 중에 스포츠 패키지가 있어요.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게 되면 외형이 조금 변화가 되는데 제가 지금 선택해서 찍고 있는 모델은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왜냐하면 제네시스 G70이 간지, 달리는 느낌의 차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포츠 패키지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스포츠 패키지를 위주로 찍고요. 일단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면 스포츠 패키지는 기본적으로 이 반짝반짝 빛나는 크롬들이 다크 크롬 또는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강렬한 느낌이 있고 일반적인 호불호만 봤을 때는 일반 제네시스 G70보다 스포츠 패키지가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앞서 보이는 그릴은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블랙으로 되어 있고 전작과 비교하면 전작은 이 그릴 테두리, 이 몰딩이 굉장히 두꺼웠는데 지금은 거의 이제 몰딩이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약간 고기 구워 먹는 그릴 같았다면 이제는 고기를 다 구워 먹고 <laughs> 새까맣게 약간 탄 모습이죠. 이거 좀 무리수였나? 어쨌든 그냥 봤을 때 그릴은 괜찮아요, 제가 생각할 땐. 근데 이제 어디서 호불호가 갈리냐면 그릴 주변에서 조금 호불호가 갈리거든요. 예를 들면 이 하단부라든지 아니면 헤드램프 밑에 쪽 이런 쪽에 플라스틱 재질의 가니쉬들이 있는데 이런 플라스틱 재질들이 너무 조금 돋보이기 때문에 괴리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입쪽만 잘라서 그릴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헤드램프 디자인을 같이 보셔야 되는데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네시스 패밀리 룩이죠. 두 개로 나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조금 너무 둥글둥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이 저희가 익숙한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안 이쁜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 이대리 개인적인 취향으로도 에, 약간 그런 느낌은 있는데 성급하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그랜저 처음 나왔을 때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저 혀를 내둘렀어요. 하지만 이대리의 판단이 틀렸죠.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네시스 G70 역시 지금 당장은 어색해 보일 수 있어도 나중에 또 보다 보니까 이쁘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좀 제가 섣불리 판단하는 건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헤드램프 디자인은 제네시스 시리즈에서 많이 봐왔던 디자인이기 때문에 딱히 그냥 특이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익숙해진 거겠죠. 다만 G70의 더 스포티하고 날렵한 모습을 살리기 위해서 더 얇게 빠진 느낌은 있네요. 어쨌든 일병 헤드램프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휠을 볼 텐데 휠이 중요합니다. 제가 휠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왜냐면은 스포츠 패키지로 바뀌게 되면 휠 디자인이 변경이 됩니다. 휠 디자인과 함께 그릴과 깔맞춰가지고 이런 블랙으로 바뀌게 되고요. 아무래도 디자인 면으로 봤을 때 그냥 일반보다는 스포츠가 훨씬 더 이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로 바꾸게 되면 기본 십구 인치 탑재입니다. 현재 지금 보시고 계신 휠이 십구 인치 휠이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서머 타이어랑 all season 타이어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all season 타이어라 그래가지고 타이어 두께가 다르거나 이러진 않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똑같고, 그리고 휠하고 또 뭐가 달라지냐면 브레이크가 변경이 됩니다. 브렘보 로우 스틸 패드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제동력도 더 신경을 써서 제동이 되겠죠. 그리고 이 휠 크기가 제네시스 G70이 엔진별로 좀 달라요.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기본 십칠 인치 탑재고요. 이 점 영 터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십팔 인치 탑재입니다. 삼 점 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탑재고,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게 되면 무조건 십구 인치 기본이니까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기역자 가니쉬가 있는 부분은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아, 근데 이 구멍 크기가 오른쪽하고 왼쪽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네. 그리고 옆모습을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옆모습을 볼 텐데 옆모습은 생각보다 잘 빠진 것 같아요. 차가 조금 더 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전고가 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나중에 카본 패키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사이드 미러라든지 이런 데는 다 카본으로 변경이 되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전시장에 카본으로 되어 있는 건 없네요. 그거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모델은 스포츠 패키지 적용 모델이기 때문에 문에 있는 이런 크롬들도 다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 아, 역시 그냥 그래도 스포츠 패키지가 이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옆모습으로 봤을 때는 앞모습보다는 훨씬 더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뒷모습, 아마 뒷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뒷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가 약간 오리가 이렇게 쪽 빤 느낌, 저만 그런 느낌이 드나요? 이렇게 쪽 빤 느낌으로 올라가 있는데 얘가 호불호가 강해요. 그리고 뒷모습에 좀 디자인적인 익숙하지 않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제 생각에는 뒤쪽으로 기류가 왔을 때 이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뒷바퀴를 더 눌러줄 수 있겠죠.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주행에도 영향을 끼칠 것 같고, 근데 왜 뒷모습이 호불호가 강하냐면 그 이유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테일 램프에 있습니다. 제가 왜 테일 램프를 말씀을 드렸냐면 테일 램프 앞쪽과 마찬가지로 일병 테일 램프인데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봐왔던 테일 램프들은 브레이크 등이 보통 트렁크까지 나와 있어요. 아니면 아예 이어버리는 경우도 많죠. 근데 제네시스 G70 같은 경우에는 뒤에 테일 램프 등이 트렁크에 이어지질 않습니다. 과거에 정말 오래된 차량들에는 테일 램프가 트렁크를 침범하지 않는 디자인이었거든요. 요즘은 그런 디자인이 없기 때문에 이런 모습에서 조금 호불호가 갈리지 않나 싶습니다. 이대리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아, 요거는 조금 아쉽다는 생각은 듭니다. 뒷모습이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배기구 쪽을 보잖아요. 배기구 쪽을 보면 듀얼 머플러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모양입니다. 가솔린 이 점 영을 선택을 하게 되면 듀얼이 아니라 한쪽에 배기구가 있는 형태로 진행이 되게 돼요. 그래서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차량 외형 간지가 많이 차이 납니다. 그래서 다른 걸 조금 포기하더라도 제네시스 G70을 선택을 하실 분들은 스포츠 패키지를 넣는 게 맞다는 게 이대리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볼까요? 트렁크를 열 텐데 제네시스 G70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트렁크는 없습니다. 옵션을 선택을 해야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가고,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을 때는 이 위쪽에 버튼을 이런 식으로 눌러서 열 수 있게 되고요. 와, 이거 한번 보세요. 트렁크가 이쪽을 이렇게 들게 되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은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제네시스 G70이 후륜구동 차다 보니까 트렁크가 진짜 얕아요. 깊기는 진짜 깊은데 아무래도 트렁크 이 입구도 좁고 깊기만 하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그만 실내로 볼까요? 지금 앞좌석에 탔는데 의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정도로 맞췄습니다. 저는 뒤로 엄청 기대서 운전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일단 실내는 진짜 죽이네요. 아, 역시 한국 차들, 그리고 그 중에서 현대가 실내 디자인을 진짜 이쁘게 하는 것 같아요. 제네시스 G70이 앞쪽에서는 약간 갸우뚱한 게 있었는데 실내를 보니까 그런 느낌이 싹 사라집니다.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은 그냥 들어가 있고, 밑에 쪽을 보시면 일단 기어봉, 아, 버튼식이 아닌 게 천만다행이야. 그래, 이렇게 손잡이 스틱 형태로 되어 있는 게 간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이것도 알루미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얘도 카본 패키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카본 무늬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뭐 그 밖에 이런 뭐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너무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로 담기지는 않지만 쓰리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 눈에 맞게 음각이 표현이 됩니다. 이거는 조금 신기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스티어링 휠도 너무 이쁘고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은 진짜 good이라는 얘기밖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뒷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에 탔는데 크기만 봤을 때는 뒷좌석은 역시 좁습니다. 예, 좁은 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잖아요. 풀 체인지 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뒷좌석은 여전히 좁고, 어, 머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닿습니다. 그래서 legroom을 좀 빼서 앉으면 장시간 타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four door 차량이긴 하지만 약간 쿠페 느낌으로 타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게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아래쪽 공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전작 같은 경우에는 발이 밑에 들어가질 않았는데 이 모델은 다행히 발은 운전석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더 편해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드라이브 샤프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튀어나오죠. 차량의 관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다섯 명이 타는 건 좀 무리가 있고 이제 네 명까지 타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어 벤트 송풍구 당연히 있고요. 가운데에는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인데 사실 이제 썬루프가 애매해요. 제가 아까 운전석에서도 썬루프를 봤고 뒤에 앉아서도 봤는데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개방감을 주기에는 부족한 크기인 것 같긴 합니다. 굳이 옵션으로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행에도 안 좋으니까. 간단하게 이 정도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현대 제네시스 G 칠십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사실 이대리 솔직한 심정을 말하면 실물로 봤을 때 우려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이쁩니다. 다만 앞모습이 조금 특이하긴 해요. 저는 처음에 그랜저 봤을 때 느낌? 그 느낌을 조금 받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공도에 한번 돌아다니는 거 보시고 그때 어, 이쁘다 안 이쁘다 이런 것들을 판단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어쨌든 저는 오늘 이렇게 수서 제네시스 전시장에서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